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대 그리스어 이중 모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리스어에 모음이 총 일곱 가지가 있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알파, 이오타, 에타, 입실론, 엡실론, 오미크론, 오메가 이렇게 일곱 가지의 모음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알파, 그리고 에타, 그리고 오메가 이렇게 세 개는 긴 소리가 난다고 해서 장모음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만 알고 밑에 사진으로 넘어가 볼게요. 밑에 보면 지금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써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중 모음이란 뜻이에요. 이중 모음. 그래서 모음과 모음이 만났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거는 아이라고 있습니다. 다음 거는 아우, 그 밑에 거는 에이, 그 다음 거는 에우라고 있습니다. 유라고 읽어도 괜찮아요. 저희 학교에 헬라어 가르치는 교수님이 두 분이 계신데 한 분은 그리스에서 오셨고 한 분은 독일 분이에요. 독일 교수님은 에우라고 읽고 그리스어 교수님은 유라고 읽거든요. 뭘로 읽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에우라고 읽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오이, 그 다음 거는 그냥 길게 우라고 읽으시면 되고 그 다음 거는 우이 혹은 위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소리가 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보면 iota ad scriptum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는 라틴어거든요. 그래서 뭐 덧붙여 쓴다라는 거야. 이오타를 옆에 쓴다, 이오타를 뭐 덧붙여 쓴다 이런 뜻인데 보면 지금 알파, 에타, 그리고 오메가. 제가 아까 이 알파, 에타, 오메가는 뭐라고 했어요? 위에서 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장모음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이 장모음을 대문자로 쓸 때는 옆에다가 이렇게 이오타를 써줍니다. 옆에다 이렇게 이오타를 써줘요. 그런데 요걸 소문자로 쓸 때는 iota subscriptum이라고 해서 이오타를 아래에 표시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파 밑에 이렇게 이오타, 에타 밑에 이오타, 오메가 밑에 이렇게 쬐끄맣게 이오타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네, 오늘 별로 어려운 거 없었죠. 요렇게 그냥 모음이 있고 이렇게 이중 모음이 나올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그리고 이제 대문자랑 소문자로 쓸 때 어떻게 이오타를 옆에 표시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봤어요. 보니까 제가 다른 분들 영상을 한번 봤거든요. 근데 이오타 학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iota subscriptum, 요거를 이오타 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모음 밑에 이오타를 아래 써준다 해서 이오타 학이라고 합니다. 아래 하자예요. 네, 오늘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수고하셨습니다.